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국가부, 국가부, 국가가 부른다. 박창근, 김성주 씨 두 사람의 스토리가 진행이 됐습니다. 방송 시작 전, 노래 부르는 프로그램 시작 전에 이 두 사람의 휴먼 스토리가 전해졌습니다. 제작진이 아마도 박창근 씨를 클로즈업하기 위해서 김성주 씨와 이런 프로그램을 하도록 기획된 것은 아닌가? 이건 제 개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박창근 씨가 국가수 진이기 때문에 박창근 씨가 떠야 이 국가수들이 다 같이 뜰 수 있기 때문에 아마 TV조선으로서는 그러한 기획을 할 법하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런 목적이 있는 기획이었다 하더라도 저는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감동받았습니다. 이 두 사나이들의 눈물을 보면서 저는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나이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성주 씨, 현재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 MC입니다. 당분간 김성주 씨는 너무 단단한 안정된 진행 솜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최고의, 그렇다고 오버하냐? 오버하면 오래 못 가요. 오버하지 않으면서도 프로그램을 이끌어가는 그 리더십이, 그립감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당분간 김성주 씨가 예능 MC로서는 최고의 자리를 지킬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런 박창근 씨가 그런 김성주 씨가 박창근 씨 집에 방문했습니다. 손에 바리바리 뭔가를 싸들고 박창근 씨를 찾았습니다. 휴지, 세제, 팬티, 성대 치료제까지. 성대 보호제라고 보는 게 맞겠죠. 보호약, 보호식품, 임영웅 씨와 장민호 씨 등 트롯맨들이 주로 먹는 보호약이 보호식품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다 그러면서 살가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주 살가운 선물 내용들을 챙겨서 왔습니다. 이 두 사람 동갑이라는 거 국가부에서 이제 알게 됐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아직까지 서로 어려운 관계입니다.
또 김성주 씨 입장에서는 노래를 워낙 잘하는 박창근 씨가 팬인 거예요. 박창근 씨의 팬인 거예요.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김성주 씨 노래패 대학교 다닐 때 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노래를 좋아하니까 노래 부를 때마다 다 따라 부르고 어떻게 노래를 저렇게 많이 알지? 노래 MC를 해서 그런가 싶을 정도로 모르는 노래가 없을 정도로 거의 다 따라 부르지 않습니까? 반면에 박창근 씨 입장에서는 김성주 씨가 너무너무 큰 산 같은 MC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가가고 싶은데 다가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김성주 씨가 아마 마음을 내고 제작진들도 마음을 낸 것 같습니다. 왜? 김성주 씨가 다가가는 것이 편하지 박창근 씨가 다가오는 것은 암만 해도 조금 아직은 서투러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김성주 씨가 먼저 손을 내밀기 위해서 찾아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좋은 기획이었습니다. 이들은 공통점이 많더군요. 어머니도 45년생으로 동갑이고 생일도 한 달 차이밖에 나지 않아요. 그럼 완전한 친구죠. 그럼에도 서먹서먹 서먹서먹 합니다. 근데 김성주 씨 입장에서는 본인은 20세 때 서울에 올라오고 박창근 씨는 40대 때 서울을, 김성주 씨는 충청도가 고향이죠. 그래서 박창근 씨는 40대에 올라오니까 그 서울에 올라와서 홀로 하숙생활, 하숙이 아니죠. 홀로 자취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너무너무 김성주 씨는 잘 알고 있는, 그러니까 공감대가 굉장히 큰 거죠. 외롭고 쓸쓸하고 창근 씨는 서울에 올라와서 친구를 한 명도 사귀지 않고 그 방에 틀어박혀서 작사, 작곡, 작품 활동, 노래 연습 이거밖에 벽 보고 얘기를 했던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을 공감대를 이루기 위해서 아나운서 자기는 5년 5번이나 받고 박창근 씨는 운전면허 시험을 9번이나 봤다. 근데 이 두 사람은 공교롭게 노래를 좋아하고 같은 시대 문화를 공유하고 있고 노래 코드, 시대 코드, 또 문화 코드가 다 같은 거예요. 공감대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김성주 씨는 박창근 씨를 향한 팬심, 더 나아가서 측은지심도 있고 또 노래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박창근 씨도 김성주 씨를 향한 팬심이죠. 근데 동갑임에도 불구하고 말을 트지 못하고 사니까 말을 트는 동기로 인삼주를 돌아서서 한 잔씩 마시고 딱 돌아서면서 말을 텄어요.
말을 터서 저도 너무너무 편하고 보기 좋았어요. 그런데 이들에게는 아주 큰 공감대가 또 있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아쉬움 같은 거죠. 아버지가 젊었을 때는 굉장히 강하고 엄한 사람이었는데 돌아가시면서 그 약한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에 대한 후회와 회한들이 많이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박창근 씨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병, 간호 이런 거를 해서 후회가 아마도 좀 적지 않을까. 그렇게 하고 돌아가시면 좀 덜 후회스럽죠. 암만 해도. 많은 아쉬움을 남기는 것보다 후회를 하지 않는 게 낫겠죠. 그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김성주 씨 눈물, 박창근 씨 눈물, 이 사나이의 눈물들은 정말 강한 메시지를 줍니다. 여성들은 감성이 풍부해서 울음을 자주 울지만 남자들은 웬만하면 이성적인 인간이 돼서 눈물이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아버지 생각을 하면서 같이 눈물을 흘리고 또 노래도 같이 부르고 다시 기타를 치기도 하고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또 박창근 씨는 그 어설픈 솜씨로 손님을 대접하겠다고 돈가스 튀기지 않은 것을 주문을 해서 돈가스를 어떻게 튀길지도 몰라요. 기름을 프라이팬에 웍에 넣고 먼저 웍을 데펴야 되는지 기름을 넣고 기름을 불을 올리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런 어설픈 사람이 김성주 씨 밥을 함께 해주겠다고 그 노력하는 그 모습. 근데 상을 차려놓고 보니까 푸짐하더군요. 잡채도 있고 김치도 있고 그 두 사람이 맛있게 밥을 먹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사나이들의 찐 우정이 아닌가. 이 프로그램 물론 뭐 노래 부르는 음악 프로그램에서 이 두 사람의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프로그램 제작 방향하고 조금 어긋나기는 했었지만 어쨌든 국가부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진 박창근 씨와 김성주 씨가 보여준 이 브로맨스는 앞으로도 우리 마음에 깊이 남을 것 같고 이 두 사람의 친구 관계도 아주 돈독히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고맙습니다.